프로젝트 업무의 프로젝트관리 프로세스는 프로젝트를 정의하고 확정 처리 또는 완료 및 중단 처리를 할 수 있는 입력 화면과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조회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산출물을 관리하고 매출 대상이 아닌 프로젝트 품목을 관리하기 위한 입력 화면과 조회 화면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프로세스의 전체 흐름을 살펴보면 프로젝트 입력 이후 확정 처리를 하고 프로젝트의 매출 대상 설정에 따라 매출 프로세스를 진행합니다. 매출 대상이 아닌 경우는 출고증 관리 프로세스를 통해 매출로 인식하지 않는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산출물 관리 프로세스는 표준 산출물을 등록하고 프로젝트별 산출물에 대해 정보를 등록 후 파일을 첨부하여 프로젝트의 산출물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입력은 프로젝트를 처음 등록하는 단계로 프로젝트에 대한 매출 인식 방법, 기간, 거래처, 계약 내역, 청구 내역 등을 등록합니다. 프로젝트를 기준으로 재료자원, WBS, 예산, 비용관리 등이 연결되고 프로젝트별로 영업, 구매, 외주, 출고 등의 프로세스가 연결되는 마스터 정보입니다. 프로젝트명과 프로젝트 번호는 중복된 값을 저장할 수 없으므로 고유한 명칭, 번호를 가지도록 회사의 네이밍 규칙을 정하여 유사한 프로젝트끼리 혼란이 생기지 않도록 합니다. 환경 설정의 옵션에 따라 프로젝트명, 프로젝트 번호로 코스트 센터가 생성이 됩니다. 계획기간, 사업단위, 매출처 등의 정보를 등록합니다. 프로젝트 유형을 선택하면 매출인식 기준, 청구 기준, 사용 탭은 자동으로 설정이 되며 프로젝트 입력에서 수정할 수 없습니다. 수정이 필요하면 프로젝트 유형 등록에서 수정하거나 프로젝트 유형의 신규 등록이 필요합니다. 자동으로 설정된 매출인식 기준과 청구 기준에 따라 매출 청구 프로세스가 달라집니다. 매출인식 기준은 납품 기준, 예산 투입 진행률, 예산 투입 진행률 플러스 납품 기준, 기간 반복, 매출인식 대상 제외 5가지 기준이 있고, 청구 기준은 매출과 연계, 계약 기준, 청구 대상 아님 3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매출인식 기준과 청구 기준에 따른 매출 청구 프로세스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납품 기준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납품 기준은 프로젝트 제품을 납품 시 매출을 인식하는 기준으로 영업 프로세스로 진행하여 매출을 인식합니다. 예산 투입 진행률은 프로젝트 예산을 수립하고 예산 대비 투입률을 계산하여 매출을 인식합니다. 월 결산 후 진행률에 의해서 매출을 생성합니다.
예산 투입 진행률 플러스 납품 기준은 예산 투입 진행률로 매출 인식하고 추가로 납품 품목이 있어 두 가지를 병행하여 진행합니다. 기간 반복은 하나의 프로젝트가 기간 동안 반복적으로 매출이 발생하는 프로젝트일 경우 사용하고 보통 유지보수 프로젝트의 경우에 1년 계약을 하고 매월 매출을 인식합니다. 매출 인식 대상 제외는 내부 R&D 등 매출과 관련 없는 프로젝트일 경우 사용하며 매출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청구 기준을 설명하겠습니다. 매출과 연계는 일반적으로 세금계산서 매출이 발생하는 경우의 청구 기준입니다. 프로젝트 입력에 납품 품목 탭에 등록된 내역으로 영업의 거래명세서로 연결되어 세금계산서가 작성됩니다. 계약 기준은 계약서에 명시된 청구 시점을 청구 조건 탭에 등록하고 이 내역을 기준으로 영업의 세금계산서 청구로 연결됩니다. 청구 대상 아님은 매출인식 기준이 매출인식 대상 제외를 선택했을 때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청구 대상으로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세금계산서를 작성하지 않습니다. 내외 구분과 통화, 환율 정보를 등록하고 탭에서 프로젝트 관련 정보를 등록합니다. 프로젝트 유형을 선택하면 프로젝트 유형 등록에서 설정한 탭 사용 여부에 따라 보여지는 탭이 달라집니다. 매출인식 기준이 납품 기준, 기간 반복, 예산 진행률인 경우에 납품 품목 탭은 필수이고 청구 기준이 계약 기준인 경우는 계약 품목과 청구 조건 탭이 필수입니다. 매출인식 대상 제외인 경우는 계약 품목과 납품 품목 탭의 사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계약 품목 탭은 청구 기준이 계약 기준인 경우 필수로 입력하는 정보입니다. 프로젝트 유형의 품목 생성 여부가 자동 생성인 경우 프로젝트 저장 시 첫 번째 행의 품목이 자동 생성됩니다. 매출인식 기준이 납품 기준인 경우는 납품 품목 탭에서 납품 품목과 금액을 입력하면 계약 품목에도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프로젝트 유형의 품목 생성 여부가 자동 생성이 아닌 경우는 직접 품목을 입력해야 합니다. 해당 프로젝트의 계약 품목이 다수일 경우 구분을 선택 후 품목 및 설명을 선택하여 등록되어 있는 품목을 선택하거나 설명으로 임의의 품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품목에 대한 계약 수량과 단가를 입력하면 계약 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청구 조건은 청구 기준이 계약 기준일 경우 사용하며 프로젝트 계약 기준에 따라 청구 조건을 설정합니다. 주로 계약금, 중도금, 잔금 형태의 청구를 하는 경우에 사용합니다. 해당 프로젝트의 계약 품목 탭에 등록된 품목만 등록할 수 있고 청구 비율을 입력할 경우 프로젝트 금액에 따라 청구 금액과 부가세를 자동으로 계산합니다. 청구 예정일을 기준으로 프로젝트 청구 예정 내역 조회에서 조회하여 프로젝트 세금 계산서 입력 청구 또는 프로젝트 수출 청구 처리 화면에서 외상 매출금, 미수금, 부가세 계정으로 처리합니다. 납품 품목은 매출인식 기준이 납품 기준일 경우 사용합니다. 계약 품목 외 다른 품목도 등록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납품 예정 내역 조회 화면에서 납품 예정일을 기준으로 조회하여 거래명세서를 등록합니다. 매출 대상외 항목은 입력한 품목이 매출에서 제외될 때 체크합니다. 차후 프로젝트 출고 예정 내역 조회 화면에서 프로젝트 자재 출고로 진행하여 출고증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탭에서 정보를 모두 등록하면 프로젝트 금액, 재고 관리 금액, 비재고 관리 금액이 자동으로 등록됩니다. 프로젝트 금액은 계약 내역 탭의 계약 금액의 합계이고, 재고 관리 금액은 청구 기준이 계약 기준인 경우는 재고 금액을 관리하는 계약 품목의 합을 보여주고, 청구 기준이 매출과 연계인 경우는 재고 금액을 관리하는 계약 품목의 합에서 프로젝트 납품 품목의 매출 대상의 납품 금액을 제외하고 조회됩니다. 비재고 관리 금액은 청구 기준이 계약 기준인 경우 재고 금액을 관리하지 않는 프로젝트 계약 품목의 합을 보여주고, 청구 기준이 매출과 연계인 경우는 재고 금액을 관리하지 않는 계약 품목의 합에서 프로젝트 납품 품목의 매출 대상의 납품 금액을 제외하고 조회합니다. 프로젝트를 저장할 때 코스트 센터를 자동 생성할 수 있는데, 자동 생성되는 기준과 활동센터명은 환경 설정에서 설정하고, 코스트 센터의 성격은 프로젝트 유형 등록에서 설정합니다. 프로젝트는 차수 관리가 가능합니다. 최초 프로젝트 저장 시 공공차수이며 내용 수정 후 차수 등록 버튼으로 새로운 차수를 생성합니다. 내용 수정 후 그냥 저장하면 최종 차수의 내용만 변경되므로 차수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수정 후 차수 등록 버튼으로 저장해야 합니다. 프로젝트 확정 처리는 확정 기능을 사용하는 경우 프로젝트를 조회하여 확정 처리합니다. 확정된 프로젝트는 수정이 불가능하고 확정을 해야 다음 프로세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확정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프로젝트 입력 시 해당 프로젝트는 자동 확정 처리됩니다. 이 경우에는 수정과 삭제가 가능합니다. 확정 기능 사용 여부와 확정 권한이 등록되어 있어야 해당 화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완료, 중단 처리는 프로젝트가 완료되거나 중단하게 되었을 때 프로젝트의 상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완료 및 중단 처리된 프로젝트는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완료와 중단은 취소할 수 있습니다. 완료 및 중단 처리된 프로젝트는 관련 업무에서 신규로 입력할 때 프로젝트가 조회되지 않습니다. 이미 진행 중인 업무는 다음 단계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프로젝트가 매출 대상인 경우 내외 구분에 따라 매출 청구 관리 내수 프로세스와 매출 청구 관리 수출 프로세스로 진행됩니다. 매출 대상이 아닌 경우 출고증 관리 프로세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주로 R&D나 사내 관리 프로젝트 등 출고되는 품목과 투입되는 자원은 있지만 매출로 인식하지 않는 프로젝트의 품목을 관리할 때 프로세스를 진행합니다. 프로젝트 출고 예정 내역 조회에서 조회하면 프로젝트 입력에 납품 품목 탭에서 매출 대상의 column에 체크한 품목이 조회됩니다. 품목을 선택하여 프로젝트 자재 출고로 이동하여 자재 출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납품 지연을 관리하는 경우 납품 지연 사유 등록으로 이동하여 지연 사유를 등록하고 납품 예정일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자재 출고로 이동하면 출고 구분은 매출 대상의 출고로 고정되고 출고일과 출고 창고 등을 확인하고 저장합니다. 재고 수량을 관리하는 품목은 프로젝트 자재 출고로 창고 재고에 반영되고 프로젝트 자재 출고 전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자재 출고 조회에서 출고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표준 산출물 등록에서는 프로젝트의 산출물을 관리하기 위한 기본 정보를 등록합니다. 산출물 종류와 업무 구분은 사용자 정의 코드 전체에서 설정할 수 있고 산출물 파일명 항목을 더블 클릭하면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산출물 입력에서 프로젝트의 산출물을 등록합니다. 직접 파일을 첨부하여 관리하거나 산출물에 대한 설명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표준 산출물을 선택하면 표준 산출물 등록에서 설정한 산출물 종류, 산출물 파일, 보존 연한 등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설명은 직접 입력하고 파일 첨부에는 파일을 드래그하여 첨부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산출물 조회에서 등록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조회와 프로젝트 조회 관리 항목에서 프로젝트 입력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종합 현황에서는 프로젝트별로 관련 업무 진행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합 탭에서는 박스의 색으로 진행 상태를 파악할 수 있고 해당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시트 탭에서는 진행 중인 항목은 조회 화면으로 이동 버튼을 통해 진행하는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현황 매출 수금에서는 프로젝트 계약 매출 대비 입금 내역을 집계하여 조회합니다. 프로젝트 진행 상태와 계약, 매출, 청구, 수금 관련 금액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프로젝트 관리 프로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